이번 서해훼리호 침몰 사고의 직접적인 한 원인이 됐던 것은 이른바 삼각파도였습니다. 배를 운항하는 선원과 어민들에게는 이 삼각파도가 늘 공포의 대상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삼각파도를 만났던 사고 해역의 당시 상황을 박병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서풍이 서해안 포구에 불기 시작하는 시월 중순이면 변산반도 주변 어민들은 바다를 꺼립니다.
서해 바다는 겨울이 되면 파도가 세고 수심이 낮아서 예, 저희 어민들은 조업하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힘이 들어서 시월 말경 되면은 거의 조업을 안 하는 편이죠.
특히 돌풍이 불 때 발생하는 삼각파도는 어민들에겐 공포의 대상입니다. 서해 페리호 또한 이 삼각파도에 희생됐으리라는 게 바다와 더불어 살고 있는 이곳 주민들의 추측입니다.
삼각파도에 한번 탁 맞았을 때 사람을 실었을 때는 움직이니까 한짝 정도 쏠리거든요. 그러면 재차 쏠리고 그러면 배의 중심이 잃거든요. 그래서 그 삼각파도가 그 배에 대해서는 상당히 위험하다는 거.
사고 페리호의 침몰 지점은 통상 항로를 벗어난 곳입니다.
갈려다가 못 가고 못 가게 생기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돌려가면서 그 파도를 물을 맞춰가면서 돌려가다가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본 게 항로 지점하고 차이가 상당히 벌어져요.
서해 페리호는 위도 파장금지 포구를 출발한 뒤 사고 해역 부근에서 강한 북서풍을 만났습니다. 강한 바람과 파도를 거슬러 운항하던 페리호는 침몰 지점에 이르러 무슨 까닭에선지 급선회를 시도했습니다. 그러자 바로 이때 선체는 파도와 나란히 평행 방향으로 서게 됐고 세 차례 강한 파도가 연속해서, 즉 삼각파도가 페리호를 덮쳤습니다. 그리고 복원력을 잃은 페리호는 두어 차례 기우뚱하며 흔들리다가 침몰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병용입니다.